안녕하세요, Nyangbassador입니다. 오늘은 미국 대표 에너지 ETF 엑스엘이입니다. 엑스엘이는 미국 에너지 대기업에 투자하는 이티에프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의 에너지 섹터 그 자체죠. 현재 가격은 약 팔십육 달러, 배당 수익률은 삼 점 삼 퍼센트 그리고 분기 배당입니다. 물가가 오를 때 기름값도 같이 올라서 에너지 기업들은 더 벌게 되고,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막아주는 방패 역할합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. 국제 유가가 떨어지면 엑스엘이도 바로 흔들리고 포트폴리오가 엑슨모빌과 셰브런 두 회사의 절반 가까이 집중돼 있다는 점도 리스크입니다. 전문가들은 평균 목표가를 백일 달러로 보고 있어 지금보다 약 십팔 퍼센트 정도 오를 여력이 있다고 전망합니다. 정리하면 엑스엘이는 배당과 에너지 수혜를 동시에 노릴 수 있지만 유가와 경기 흐름에 따라 크게 흔들릴 수 있습니다. 장기간 보유하는 것보다 전략적 매수 매도가 필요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기까지 엑스엘이였습니다. 다음에 다른 종목 가지고 돌아올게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 종목의 날개가 됩니다.